자, 계속되는 하락장과 여러분들이 주식을 처음 했다, 주린이다 하시는 분들, 저 야근남이 준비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시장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헤쳐나가면서 가장 화두가 되어 있는 누구예요? 자, 엔비디아. 자, 에이아이 거품론을 조목조목 반박하면서 독점적인 내용들, 그리고 또 뭐야? 에이아이와 더불어 가지고 서버까지 이제 증설하는 관련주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야근남이 시월부터 모든 영상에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 있게 준비를 하고 이십육 년도까지 지금 중국을 뚫어버리면서 갈 수 있는 반도체, 자, 무려 몇 프로? 백오십 퍼센트까지 예상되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거는 지금 시장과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됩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만 잘 보시면 지금 시장도 여러분들이 수익 내면서 하락장도 견디면서 엔비디아의 주력적인 종목들까지 전부 얻어가실 수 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야근의 남자 야근남자. 자, 제가 계속 강조한 게 이런 거예요. 지금 시월부터 하락장이 한두 번이 아닌데 여러분들이 이런 장을 지금 뭐 손실밖에 못 본다, 말이 안 됩니다. 자, 야근남 영상을 봤다면은 어제도 제가 얘기했죠. 집약적으로 지금 이 시장에서 반등을 할 수가 없는 요소가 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건지 오늘 영상만 보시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주체의 움직임, 이게 제일 중요한데요. 외인들이 어느 종목에 담고 있고 어느 섹터에 돈이 박히면 제가 지속적으로 시장이 하락장이 연출된다. 그러면서 지수가 올라가더라도 여러분 종목이 왜 못 가냐? 자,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영상에 녹여드렸는데 아직까지도 간파를 못하기 때문에, 자, 보세요. 보통 가지고 있는 종목들 다 이럴 겁니다. 자, 박스 치고 내려갈 때 저는 플러스 알파를 여러분께 드릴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어요. 자, 오늘 신규로 영상 보신 분들 이런 실질적인 거 아무런 유튜브도 얘기 안 해주고 종목 얘기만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들 계좌가 박살 나는 겁니다. 자, 저 야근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코스피가 사천까지 오면서 주식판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도 주식하는 방법을 바꿔야죠. 자, 그거 오늘 알려드리면서 종목 대응도 해드릴 거니까 영상만 잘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제가 어제 하락장을 예측했습니다. 영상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이죠. 바로 어제입니다. 저 야근남 영상을 봤다면은 제가 어제 키워드 두 개 했거든요. 바로 중일 갈등. 자, 지금 중일이 갈등을 빚고 있는 게 조금 오래 갈 겁니다. 얘네 뭐 하는지 아세요? 전쟁 지금 연습한대요. 오늘 이런 기사까지 나왔는데 그럼 어떻게 됐어요? 길어지죠. 자, 길어지면은 국내 수혜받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도 최근에 하락장이 왔을 때 저 야근남 영상만 봤다면 수익을 챙겼는데 어제 두 번째 키워드 바로 재건을 얘기했습니다. 자, 트럼프가 정말 이번에는 노벨 평화상을 위해서 칼을 갈고 푸틴과 이제 젤렌스키를 중진을 시킬지 귀추가 주목돼서 제가 종목도 드렸는데 사실 제가 안 좋아합니다. 어, 트럼프가 늘 어, 확실하게 지켜준 적이 없었죠, 말을. 그래도 뭐 시장 흐름상 상승이 나올 것 같으니까 어제 두 가지 종목 추천했는데 일단 볼게요. 뭐라 했는지. 삼성 로봇 관련주 이런 걸 추천한 게 왜 가능했을까요? 바로 시장이었죠. 자, 이 흐름이 내일 월요일에도 계속 하락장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여... 자, 일단 시장은 하락장. 그러면서 앞에 뭐 얘기했어요? 자, 삼성 로봇 얘기했죠. 여러분들 영상 조금만 보시면 나오긴 하는데요. 제가 지금 화두가 누구랬어요? 바로 엔비디아. 손만 대면 터졌던 종목이 있었죠. 제가 어제 영상에서 또 언급을 했어요. 오늘도 이 하락장에서 상승이 나왔는데, 자, 화두가 되는 이제 엔비디아 관련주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 봐야 된다. 어, 터치한 게 아니라 이제 얘네 자체적으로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저 야근남이 시월부터 여러분께 준비하라고 했던 건데 추가가 됐어요. 더 보강되고 지금 오늘 나온 거죠. 자, 소캠 관련주도 일제히 상승하면서 엔비디아 반도체 중에 핵심적인 저 야근날 백오십 퍼센트 예상되는 종목이 있습니다. 자, 이것까지도 여러분들이 연결해가지고 가져가는데, 제가 제일 중요한 거, 지금 시장에서 가장 주체인 외인들이 왜 못 들어오고 있냐, 어떤 불확실성 때문에 기술주들이 다 박살났습니다. 제가 이게 뭐랬어요? 어? 자, 다 금리 때문에 그랬죠. 금리 인하에 대한 이런 확률적으로 계속 안 좋아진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한 게 이거예요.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에서 시장의 화두는 바로 엔비디아. 자, 깐부회동에서도 계속해서 언급됐던 삼성 관련주, 현대차 관련주가 일제히 상승한 게 계속 반영이 되죠. 자, 근데 뭐야? 중요한 거 금리 인하입니다. 자, 실적 발표 때 막 크게 뭐가 안 나왔잖아. 그쵸? 반도체 간다고 갔어요? 안 갔단 말입니다. 어차피 근본적인 게 이 시장에는 돈이 유입되는 거, 주체인 외인들이 유입시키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아직 악재적으로 안 풀렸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하락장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차익 실현하면서. 아니, 그러면 지금 이게 어디까지 하락장이 나오나요? 자, 제가 얘기를 또 해드렸죠. 이전 기록을 살펴보고, 그리고 십이월에도 이전에 작년이죠. 자, 이십사 년대 제 추수감사절 기록을 보니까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지는 게 더 크게 작용을 하는 게 산타랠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산타랠리일 때 예전에 일단 상승이 계속 나왔죠. 나스닥 같은 경우도. 근데 일단 수급 자체가 딸리는 게 뭐냐면 메이저 기관들이 휴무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좀 흔들리고 십이월 달 말에 차익 실현하는 물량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일월에 이제 미친 듯이 폭등을 했어요. 자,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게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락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자, 방금 뭐랬어? 주체가 로봇, 그리고 광통신은 뭐야? 엔비디아가 노키아 투자잖아요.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광통신 관련주라 로봇, 그리고 현대차. 자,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메인 섹터로 두고 시장을 봐도 되는데, 자, 뭐가 있어요? 에스비비테크. 자, 그렇죠. 어? 이게 무슨 종목이에요? 삼성 관련이잖아. 자, 십팔 일 날인데 제가 어제 말한 거. 자, 근데 영상만 봤다면 여러분들이 그냥 준비해가지고 수익을 보는데, 자, 십팔 일이죠. 제가 뭐라는지 볼게요. 자, 장이 끝나고 나서 엔엑스티에서 상승이 나왔는데요. 자, 보시면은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사 퍼센트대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바로 반응이 나오잖아요. 앞에 봤잖아요. 여러분, 자, 앞에 봤다는 건 제가 깐부회동을 이전에 영상을 찍으면서 지금 엔비디아가 쏘아올린 공들 같은 관련주들이 일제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고 지속적으로 수익을 봤기 때문에 이 십일월 십팔일에도 이렌시스부터 에스피시스템즈, 에스피지, 에스비비테크. 자, 영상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지속적으로 강조했어요. 지속적으로 깐부회동 관련주가 급등을 하니까 제 이전 영상 보시면 다 나오는데 저희는 다 발라 먹었습니다. 하락장에서도 이런 걸 포착을 한 게 수익이 어떻게 됐어요? 자, 십팔 일이죠. 십구 일 날부터 이렇게 폭등을 한 에스피지 단숨에 몇 프로예요? 오십 퍼센트 수익을 받고요. 이거는 영상 언급했던, 음? 날짜고 이미 다 있죠. 자, 언제예요? 시월 이십삼일이야. 이 구간부터, 응? 자, 수익은 비슷하지만 남들이 안 볼 때 이미 텔레그램 방에서는 준비하고 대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안에 계신 분들이 수익 인증을 보통 거의 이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났잖아요. 그쵸? 자, 이십 일입니다. 이거 날짜 지금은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봐야지 정상이고, 자, 에스비테크 오늘도 상승 나왔다가 내려왔지만 지금 드렸던 구간부터 이십사 퍼센트 이것도 마찬가지로 뽑아 먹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이 에스피지랑 에스비테크 놓쳤으면 뭘 봐야 돼요? 이렌시스랑 에스피시스템스 두 개가 아직 슈팅이 안 나왔습니다. 자, 오늘 약간 지금 반등의 기미가 보이는데 이 두 가지 여러분들 지금 주력으로 단기 수익 종목, 어, 그렇게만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본다 생각하고 오늘부터라도 들어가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중일 갈등에서 우리 국내에서 수혜받는 거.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십일 일자, 그쵸, 금요일입니다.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요. 시초가 단타라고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매일같이 드리는데요. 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짧게만 보세요. 어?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육천삼백오십 원 부근이 굉장히 지지를 잘해주고 있다. 날짜 보시면, 자, 그쵸, 이십일 일이에요. 당일. 그 하락장에서도 윗꼬리가 생겼지만 마이너스 오 퍼센트부터 구 퍼센트. 어. 자, 제가 말하는 단타가 뭐냐면요, 신규분들, 그쵸, 초보분들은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제가 드리고 있는 종목들 연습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수익이 나오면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 요렇게 써드리고 있어요. 어? 노란 풍선도 지금 아홉 시 이십팔 분, 알트도 마찬가지로 짧게 먹을 사람 짧게 먹고, 노란 풍선 보시면은 지금, 그쵸? 어? 자, 수급이 살아있는 거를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시초가 단타로 지금 제가 뭘 했어요? 변화가 되고 있댔죠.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 박스 치고 내려오면은 대응이 안 되잖아. 물타기 하지 말고 이런 걸 잡아가지고 계속해서 플러스 알파 add를 한 다음에 종목을 늘려가라 이 말입니다. 어차피 깨져버린 시세에 올라갈 거 재료만 명확히 알려주는 유튜브 영상 보시고요. 이런 걸로 부수적으로 돈을 벌어야 된다. 자, 그리고 밑에 뭐가 보여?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덕신 이피씨, 그리고 에스와이랑 금강공업 뭐 이런 거 보이죠? 제가 어제 뭐 줬어요? 자, 날짜, 그쵸? 에스지 지금 이천사백 원 구간에도 도전 가능하고, 그리고 에스와이 스틸텍 삼천육백 원, 그쵸? 자, 이 구간에서도 이제 불기둥 한번 나올 거다. 자, 갭 띄우고 올라갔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말했던 것처럼 단타로 수익을 봤다면 이게 수급이 빠지더라도 이렇게 오 퍼센트 정도 보고 나왔고, 그리고 에스와이 스틸텍도 마찬가지로 지금 십 퍼센트, 그쵸? 자, 제가 이렇게 계속 꼬리 달고 내려오는 종목, 여러분 종목 보세요. 어, 전부 다 이렇잖아. 지금 이렇게 갈 수가 없는 종목들이 기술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빠르게 바뀌어가는 섹터 순환으로 이슈가 되는 종목들은 단타로든지 아니면 단기 스윙으로 제가 추천을 해준다 이 말인데, 제 텔레그램 방은 이미 더 빠르죠. 자, 이렇게 차트 설명을 해드리면서, 자, 십일 일이에요. 지금 이천육십오 원부터 가져가면서 수익을 더 챙겨가고 있고, 에스와이 스틸텍도 지금 에스지도 담아도 되지만 삼천 얼마? 육백십 원. 이래서 라인이 중요한 겁니다. 자, 분할매도 자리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 금액을 뚫으면 어떻게 더 갈 수 있다는 거를, 자, 보이세요? 응? 자, 갭 띄우고 올려줬잖아. 어? 자, 이러면은 이제 더 갑니다. 자, 아직도 유효해요. 지금 재건 관련해서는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챙겨가시고, 딱 재건 관련 로봇 뭐가 있어요? 전진건설 로봇이죠. 자, 오랜만에 담는다고 하면서 내용과 함께 자, 요렇게 늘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사만 사천오십 원 어떻게 했어요? 오늘 지금 오만 구백 원, 그쵸? 수익기가 나오죠. 미리 준비를 하는 거야. 이런 거를 남들보다 빠르게 저 야근남이 챙겨드리고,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음, 여러분들한테 좀 이따가 이 텔레그램 들어오는 거 알려드릴 건데요. 아까 잠깐 보셨죠? 여기서 이제 범양경, 범양건영이랑 코오롱 글로벌은 제외하고 아무거나 들어가도 된다고 했습니다. 자, 하나 볼까요? 경향공업 마찬가지로 지금 십구 퍼센트까지 슈팅이 나왔어요. 자, 꼬리가 달리니까 이제 이해되세요? 자, 틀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급등하는 거는 무조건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이상은 보지도 말고 그냥 이렇게만 꾸준히 먹어라. 자, 삼 퍼센트면 육십 퍼센트고 오 퍼센트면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오늘 상한가가 스맥인데요. 이미 제가 나갔어요. 타점 나가고 요렇게 대응라인까지 하는데, 자, 지금 진행 중인데 그냥 담아 놓으라고 하고요. 지금 비중 더 담아라. 자, 신규는 짧게 단타로 된다. 자, 얼마요? 지금 십오 퍼센트 가고 있었죠. 오늘 상한가 나왔습니다. 그쵸? 상한가 나왔어요. 그럼 뭐야? 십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방에 있더라면, 어? 이런 하락장에도 챙겨갔을 거고, 제가 그리고 돈이 어디로? 자, 최근에 바이오가 굉장히 난리였죠. 그러면서 시장은 하락장입니다. 자, 금리가 인하가 되던 간에 관세 영향이 없는 바이오. 자, 십일월 십삼일이에요. 제가 일신바이오 시초가 단타 이렇게 오전 중에 나갔죠. 어떻게 했어요? 보시면 지금 뭐 어제까지도 이렇게 올라갔는데 당일만 보면 상한가 갔습니다. 근데 제가 중간에 열 시 십육 분 이십 퍼센트 음, 캡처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요. 수익 먹어라. 그리고 최근에 핫한 큐리오시스인데, 자, 오늘 아래 꼬리 달고 진행 중인데 그냥 공짜라고 했습니다. 나 근데 오, 오만 오천 원이에요. 음. 자, 십일월 십칠일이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빠집니다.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제가 포기하지 말라고, 이런 건 수급받고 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계속 보유해라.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어? 자, 올라가고 있잖아. 그리고 뭐라고? 육만 천육백 원 뚫어주면은 구만 삼천 원까지 열린다. 오늘 자, 보이시죠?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자, 장중에는 칠만 사천 원까지 갔어요. 그러면 이거 앞으로 더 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사도 돼요. 어, 지금 사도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분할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그런 거는 제가 사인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인 방에서 돈 안 받고 이런 거를 누가 해줘요? 자, 마이너스 팔 퍼센트인 젬백스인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어? 자, 오늘 빠진 자리 마지막 찬스다. 꼭 담아가라고 했죠. 자, 열한 시 사십사 분, 그리고 정말 일레입니다. 열한 시 사십육 분 난 말해줬어요. 양봉 전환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만 해도, 응?
자, 육 개월 전, 삼 개월 전 이렇게 캐묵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겪었던 하락장에서 제가 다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당일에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게 뭐야? 자, 업이 많으시고 어? 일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못 가져가시는 종목인 것도 맞습니다. 근데 저 야근남이 계속 증명을 해주고 있는 게 이런 거예요. 어? 장중에도 여러분들 위해서, 자, 구천삼백오십 원이죠. 하락했을 때 육 퍼센트 올라갈 때입니다. 장중에 신규가 다시 진입해볼게요. 오후 두 시 십삼 분. 자, 날짜 체크하셨죠? 어떻게 했어요? 어, 최근 구간에 상승세 나오고 있잖아. 정확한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줘가지고 지금 오늘도 십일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게 바로 시장의 흐름을 제가 계속 보고 내용이 나오면 브리핑과 함께, 응? 이런 것도 그냥 막 드리는 게 아니야. 자, 금강공업 같은 경우도 제가 쏩니다 하고 신규들은 단타로 수익 보세요. 자, 오후 두 시 이십 분 날짜 십오일, 시월 십오일입니다. 자, 십사일이랑 같이 하락장이었던 거 여러분들 종목 보시면 아실 거예요. 시간 보셨죠? 아까 두 시 이십 분, 다 두 시 삼십육 분에 자, 날짜 제가 체크하고 분봉으로 이렇게 두 시 이십일 분, 자, 상승 나오고 어차피 두 시 삼십삼 분에 오천오백사십 원 최고가 찍었습니다. 자, 이날도 제가 뭘 한지 보세요. 당일이에요. 십오일날. 자, 십 퍼센트 먹었잖아요. 어차피 이런 거는 실시간으로 장중에 못 줍니다. 저 야근남이 왜 이런 걸 계속 보여주냐. 솔직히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어? 돌아다니면서 보는데 장중 단타를 해준 사람 있어? 못 해줘요. 왜? 전부 다 이런 거니까. 어? 자, 이런 걸 보시면 돼요. 찍혀있는 거나 수정한 게 있을 겁니다. 그분들은 전부 다 주작이기 때문에 이렇게 천재같이 맞추는 걸 봤어도 영상에서만 보여주지 들어가면은 뭐다? 깡통이다. 자, 이런 거 당하지 마세요. 저라고 리스크가 없겠습니까? 근데 하나라도 더 챙겨주려고 시초가 단타부터 장중에도 여러분들 종목 추천해주고, 자, 에이티엠이라고 있습니다. 들어오시면은 제가 전날에 네 개 내지 다섯 개 종목을 감별해가지고 여러분께 드리고 있어요. 이거 단타랑 스윙으로 제가 계속 어떻게 대응을 해주고 있다 이겁니다. 자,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방에서 대응을 해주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됩니다. 돈을 받아도 못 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은 이 텔레그램 들어오는 방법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텔레그램이라고 저 야근남한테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냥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은 입장이 안 돼요. 제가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최근에 지금 엔비디아, 그쵸? 제가 말했죠. 삼성도 마찬가지고 엔비디아 에이아이 관련주와 에이아이 서버 증설 관련주 제가 추가해서 넣어놨고요. 자, 아까 말한 대로 반도체 백오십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는 지금 중국발 통과가 거의 임박했습니다. 지금도 살 수 있는 종목 영상 더 보시면은 제가 넣어놨으니까 꼭 챙겨가시게 내용 제가 한 번 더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앞에 말했죠. 음? 에이아이를 준비해야 된다 계속 강조한 게, 자, 에이아이 거품론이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에 구글에서도 굉장히 까내리기를 했습니다. 왜? 제미나이나 그런 걸로 이미 독점을 하고 싶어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근데 젠슨황은 이미 뭐라 그랬어요? 하나하나씩 자료를 글로벌 주요 투자자에게 발송을 하면서 앞으로 엔비디아가 끌고 갈 수 있는 여력들을 얘기했고요. 자, 지금 에이아이 서버 메모리 정책 변경에, 음, 내년 가격은 더 뛰는데 과연 엔비디아를 무시하고 독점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안 된다고 봅니다. 자, 지금 개인적으로 빅테크들이 에이에스아이씨 개인 칩들 엔비디아 탈하기 위해 개발은 하지만 엔비디아는 놉니까? 응? 자, 지금 블랙웰부터 루빈까지 계획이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게 지금 네임드가 마땅히 꼭 잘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래픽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에이엠디 안 사고, 그쵸? 엔비디아 사잖아. 자, 그런 것처럼 지금 미국에서도 제가 그렇게 강조했죠. 이 에이치 이백 칩, 음? 중국 수출을 계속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삐걱대더라도 어차피 트럼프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 풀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야근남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사라고, 주린이들은 꼭 이 종목들을 사라고. 엔비디아 에이아이 관련주부터 서버 증설 제가 준비했댔죠. 그리고 뭐랬어? 중일. 자, 이거는 제가 계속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단타로 유효하댔습니다. 자, 전쟁 지금 계속해서 연습이랬죠. 길게 갈 겁니다. 한 번씩 이렇게 튀어나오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단타로 계속 먹을 수 있으니까 이것까지 저 야근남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받아볼 수 있고요. 자, 제가 준비한 에이아이 관련주는 트웰브랩스라고 있는데 여덟 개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 엔비디아가 국내 유일 투자 기업이에요. 자, 이거를 시월부터 계속 준비하라고 말씀드리고 타점까지 나간 게 딱 두 가지입니다. 응? 여러분들과 두 가지 종목만 가지고 연말 이십육 년도까지 쭉 가져가면 그냥 백 퍼센트는 우습다. 어, 백 퍼센트가 아니라 엔비디아가 이제 쏘아주면 본인 것도 가게 된다. 근데 여기서 오픈된 게 뭐 있었어요? 노을이랑 파로스 아이바이오죠. 자, 보시면 노을 지금 쏘고 내려왔지만요. 하락장에서도 이제 꿈틀대고 있어가지고 제가 에이아이를 계속 강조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오픈한 거예요. 신빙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최근에 핫한 파로스 아이바이오도 이런 부분에서 최근에 상승세가 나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이미 텔레그램 방에서 가져가셔가지고 수익 보신 분들이 인증을 보내주셔서 저도 알았어요. 그래서 이 종목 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내용과 함께 타점까지 볼 수 있는데, 자, 제가 왜 문자를 받는지 말씀을 드렸냐? 자, 업자들이 컨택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원래도 이 방에 지금 계신데 제가 조금씩 물갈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인원이 조금 줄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죠. 자, 신규로 제 구독자분들이 이 텔레그램에서 제가 줬던 종목이 나갔대요. 어, 자, 그래서 어, 그분 아세요 혹시 야근남님? 저는 독고라서 아무랑도 안 친합니다, 여러분. 어, 저 모르는데요 했는데 그 종목이 잘 갔습니다. 근데 제가 이런 거죠. 어? 구간을 대응을 안 해줬기 때문에 판 거예요. 더 갈 수 있지만 그냥 손실 보고 판 거예요. 이런 자리에 들어갔다가 내려오길래 무서워서 팔고, 자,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어떡해. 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돈 주고 들어갔는데 깡통이야. 거기다가 계좌도 박살나는 게 바로 대응이 없기 때문이야. 그 대응을 제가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런 종목들을 추천하는 거고, 그리고 또 뭐 준비했댔어요? 엔비디아 고성능 에이아이 반도체 증설 관련주입니다. 일단 지금 파고들긴 하는데요. 깨진 시세가 많아서 한정적으로 지금 이것도 다섯 가지 종목 중에 두 가지만 추천할 거예요. 이거는 지금 바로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 슈팅이 언제 나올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저 야근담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리, 추세에 맞게, 시장 흐름에 맞게 종목을 드린다고 한 거고, 보시면 내용까지 정리하고 차트상의 흐름까지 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냥 아, 이런 방 아무리 좋아도 난 대인게 있기 때문에 못해요, 안 해요 하시는 분들, 에이아이는 에이아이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종목은 드립니다. 두 가지 얻어 가시는데 대응은 텔레그램이나 영상을 보셔야 돼요. 자, 영상에서 오픈은 제가 일단 오십 퍼센트 수익 날 때 오픈할 겁니다. 자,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는 종목 드리고, 이 엔비디아 에이아이 증설 관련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육 년이라고 보내주시던지 엔비디아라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자, 키워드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시는 거, 자, 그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종목 두 가지 정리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런 게 어딨어요. 어? 텔레그램 안 들어와도 종목을 준대. 그런 게 여러분들을 위해 가지고 정말 꼭 잡아라 하는 거고, 제가 마지막으로 또 준비했던 게 뭐였어요? 자, 엔비디아가 지금 이제 중국발, 그쵸, 뚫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전부터 내용이 나왔을 때 정리해가지고 말한, 지금 이거는 장투예요. 무조건 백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육 년도까지 가져가도 됩니다. 타점이 하락장에서 반도체가 못 갈 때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계속 타점, 음, 가져가도 된다. 자, 바로 이 종목이 뭐냐? 준비한 종목은 엔비디아 관련주입니다. 자, 제가 에이치 이십 중국 판매 이때부터, 자, 팔월이죠. 자, 팔월부터 여러분께 지금 진행 중이다. 자, 박스를 치고 있다. 아직 상승이 안 나온다면서 직접적으로 강조를 했고요. 자, 미국 정부와 논의는 사실 문제가 안 되고, 자, 대만까지 갔다 와서 가격 조율이 이미 끝난 상태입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어찌됐건 이 반도체 지금 꽤나 상당한 관세가 발표된다, 의미가 없어요. 왜? 엔비디아 수장인 우리 젠슨황 형님은 지금 행보 자체가 다릅니다. 보폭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상승이 조금 나오긴 했는데요. 아직도 진입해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구월, 구월에 꼭 준비하라고, 자, 꽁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공일공 오팔오공 육구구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키워드가 틀려야 돼요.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종목이 다 틀리기 때문에 꽁돈이라고 남겨주셔야지 이 엔비디아 관련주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좋기 백 퍼센트는 여러분들이 하반기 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꼭 챙기시길 바라겠어요. 자, 백오십 퍼센트 예정인데 지금 상승 구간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들이 꼭 문자 남겨주셔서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것까지 챙기시면 여러분들 하락장이던 평소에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대응법 완성이니까 꼭 문자 남겨주시고 텔레그램 안에서 대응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꼭 챙기세요. 아셨죠?